385번입니다. 등변 사다리꼴에서 평행하지 않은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음을 설명하는 과정이다. 가나다에 알맞는 것을 고르시오. 그러니까 평행하지 않은 한 쌍이라는 것은 바로 이변과 이변 길이 얘기하는 겁니다. 이 둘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보여주겠다 이런 얘기죠. 자, AD랑 BC가 평행이고 평행인 등변 사다리꼴 ABCD에서 점 D를 지나고 AB에 평행한 직선을 긋습니다. 자, 요 점을 E라고 하고요. 그러면 AB랑 DE는 길이가 같아집니다. 자, 평행사변형이 되기 때문에 같아집니다. 평행사변형. 자, 얘들 둘이 평행하고 얘들 둘이 평행하기 때문에, 자, 그러면 AB랑 D가 평행이므로 각 B랑 요 각 DEC죠. 각 DEC는 동위각으로 같습니다. 자, 각 C는 각 B랑 같죠. 등변 사다리꼴이니까. 자, 각 C랑 각 B랑 같다이므로 결과적으로 각 C랑 요 각 DEC도 같아집니다. 따라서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. 여기는 이등변 삼각형 들어가면 되겠네요. 따라서 이변 길이랑 이변 길이 같아지는데, 자, 요변 길이가 이변 길이랑 또 같다 그랬습니다. 따라서 AB랑 DC랑 길이가 같다. 이변과 이변은 길이 같아진다. 자, 증명 됐겠죠?